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Flex 애널리스트 주종입니다. 오늘 준비한 기업은 세일즈포스인데요. 약 15페이지 분량의 긴 보고서를 좀 작성해 봤습니다. 세일즈포스는 1999년 오라클 출신의 마크 베니오프가 오라클의 창업자인 래리 엘리슨의 투자를 받아서 설립한 미국의 SaaS 기업인데요. CRM, 고객 관계 관리 소프트웨어죠. CRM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종목 코드에서 알 수 있듯이 CRM 시장의 진심인 기업이죠. 오라클을 제치고 CRM 시장의 1위로 등극했습니다. 최근에는 AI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면서 경쟁력 제고를 이루고 있는 중인데요. 그럼 세일즈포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일즈포스의 사업 모델을 간략히 살펴보겠는데요. CRM은 고객 관리 소프트웨어의 약자로 약간 생소하실 수 있겠는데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기업과 고객이 만나는 모든 접합점에서 솔루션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일즈 부문에서는 영업 수주 분석이나 고객 관리 툴을 제공하고, 마케팅 부문에서는 성과 지표나 매출 기여도를 산정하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거나, 서비스 부문에서는 고객 개인화나 업무 프로세스 자동화 같은 기능 등을 제공하는데요. 다양한 분야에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의 모든 산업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고객 시장도 매우 넓습니다. 세일즈포스의 플랫폼으로는 대표적으로 Customer 360이 있는데요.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소프트웨어를 하나로 묶어서 구독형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다양한 업무 분야에 적용 가능한데요. 세일즈포스의 생성형 AI 기술인 아인슈타인 GPT를 대부분 주요 제품에 모두 탑재하면서 생산성 향상을 시켰습니다. 데이터 관리 솔루션이나 빅데이터 분석, 고객 패턴 분석 등 다양한 업무 지원을 해주죠. 세일즈포스의 아인슈타인 GPT를 이용해서 AI가 홈페이지를 제작해주기도 하는데요. 방대한 고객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가장 많이 선호되는 방식으로 홈페이지를 만들고 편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 다른 예로는 AI 기능을 통한 문장 수정도 가능하죠. 네, 세일즈포스는 지난 6월 신규 AI 서비스인 AI 클라우드를 출시했는데요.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생성형 AI와 아인슈타인, 데이터 클라우드, 태블로 등 여러 소프트웨어를 통합해서 완성했습니다. 기업의 전반적 영업 활동에 폭넓게 사용될 예정인데요. AI 클라우드의 가격은 starter pack 기준 연 36만 달러에서 시작할 예정입니다. 세일즈포스는 향후 2, 3개월간 이메일 작성이나 글 요약, 제품 설명 등 새로운 AI 기능을 지속적으로 도입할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적극적 AI 도입이 눈에 띄는 기업이죠. 네, 세일즈포스의 최근 실적과 가이던스는 어땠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최근 1분기 2월에서 4월에 해당하는 기간인데요. 매출과 주당순이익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주요 자원인 구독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1.5% 성장했고요. 향후 매출 규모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단기 수주 잔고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2% 증가했습니다.
비용 절감과 효율성 개선에 따라 마진도 개선되는 모습이죠. 올해 2분기 5월에서 7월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의 가이던스로는 매출과 주당 순이익, 마진 모두 성장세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매출 가이던스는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데 그쳤지만 마진 개선 기대에 따라서 주당 순이익과 영업 마진 가이던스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세일즈포스는 올해 연초부터 직원들을 약 9,000명가량 해고하면서 구조조정을 통한 마진 개선을 지속적으로 이뤄왔는데요. 수주잔고에 대해 좀 알아보면은 향후 매출 규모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수주잔고가 높을수록 미래의 안정적 매출 발생이 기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발표에 따르면은 세일즈포스의 수주잔고는 고객사들의 소비 위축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감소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좀 뒷배경을 살펴보면은 12개월 이내로 예정된 단기 수주잔고의 계약 기준이 기존에는 고정가로, 그러니까 사전에 계약 규모가 확정되는 거죠. 이런 고정가 기준에서 사용량에 비례해서 금액이 청구되는 이제 시간 자재가 늘어나면서 이런 수주잔고 감소가 좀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러나 장기적 관점으로는 여전히 높은 AI 플랫폼 수요에 기반해서 일시적 위축은 있겠지만 다시 상승세가 장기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주가 수준을 보면은 최근까지 이어진 주가 상승세로 세일즈포스의 단기 주가 상승 여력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연초 이후 무려 60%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여전히 장기 성장성은 유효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일즈포스의 주 투자 포인트를 valuation 관점으로 좀 간략히 짚어보면은 첫 번째로는 풍부한 자본에 기반한 자사주 매입 확대를 통해서 ROE 제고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두 번째로는 장기 이익 성장성을 감안한 주가 수준은 동종 기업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일즈포스의 12개월 선행 PE는 26.3배로 지난 1년 고점 대비해서는 여전히 낮은 수준인데요. 3년 주당 순이익 연평균 복합 성장률 26.3%를 좀 감안할 시 이런 성장 기대를 감안해보면은 동종 기업 대비해서는 주가 수준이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일즈포스의 PEG 배수를 좀 구해봤는데요. 1.0배로 나타났습니다. 시장 같은 경우는 2.4배, 동종 기업인 어도비 같은 경우 2.1배, 서비스나우 경우 2.1배로 나왔는데요. 이 수준보다 낮아서 장기 이익 성장을 감안한 상대 주가 수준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또한 세일즈포스의 고객 관리 소프트웨어 시장 점유율은 58.1%입니다. 가장 높은 점유율에 기반한 견고한 매출 성장이 또 기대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일즈포스의 자기 자본 대비 이익률은 자본금이 축적되면서 좀 시장이나 동종기업 대비 낮은 수준을 기록해 왔는데요. 그러나 최근에 자사주 매입을 2배로 확대하면서 ROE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자사주 매입 규모를 기존 대비 2배로 늘려서 200억 달러로 승인했고 이번 분기에는 21억 달러를 주주환원 자사주 매입으로 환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은 세일즈포스의 단기 주가 상승 여력은 최근 주가 상승에 따라서 좀 제한적일 수 있지만 AI 기술 도입을 통한 성장력 창출과 주주환원 확대 등을 감안할 시 장기 성장성은 유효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일즈포스에 대한 좀 내용을 좀 짚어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내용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